자, 오늘은 활과 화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활과 화살. 먼저 활은 약간 이런 색깔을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해서 핑크색하고, 활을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활은 꽈배기를 만들 거예요. 꽈배기 활을 만들 건데 길게 불어서 끝을 거의 남기지 않고, 길게 불어서 끝을 거의 남기지 않고, 이 정도 좀 남긴 남았네요. 좀만 빼고 묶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주입구 부분을 많이 눌러서 최대한 멀리 보낼 수 있도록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것을 반으로 딱 접어요. 반으로 정확히 반으로 접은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것을 꽈배기를 꼬는데, 지난번에 꽈배기 꼬는 거 한번 했었나요? 꽈배기를 이렇게 한 손으로 하고 이렇게 돌려도 되지만, 여러분이 뭔가 좀 체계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한 칸씩 돌려보는 거예요. 이렇게 비틀어서 하나, 그 다음에 이게 돌아가면 안 돼요. 풍선 돌아가면 안 되고, 풍선 안 돌아간 상태에서 힘으로 꼬아주는 거예요. 위에 잡고 또 이렇게 또 이렇게 한 칸씩 한 칸씩, 우리가 아파트 한 층 한 층 쌓아 올라간다 생각으로 이렇게 자꾸 돌아가려고 하는 것을 안 돌아가게 잡아주면서 이렇게 돌려서 맨 위에 와서는 두 개를 같이 잡고 이렇게 당그기를 해주는 거예요. 자, 이러면 꽈배기가 만들어졌어요. 이것을 이렇게 휘어주면 활 모양이 되는 거죠. 자, 불지 않는 풍선을 하나 준비해서 양쪽을 묶어주면 되겠죠. 이 사이에 손을 넣어서 이렇게 당겨서 한쪽을 묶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쭉 당겨서 반대편에 한 두 바퀴 정도 감아서 안 풀리게 묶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활이 완성된 거예요. 끝! 활은 끝. 그러면 이렇게 쏘면 되겠죠. 그다음 화살이 필요하겠죠. 화살은 노란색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쭉 당겨서 화살은 끝이 조금 한 10cm 정도, 5에서 10cm 정도 남겨 있어야지 잘 날아가요. 그래서 끝이 좀 남기고 반듯하게 자, 5cm 정도, 이 정도. 자, 끝이 남았죠. 이 끝이 남아야지 여기가 무게가 실려서 앞으로 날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바람 좀 빼고 <clears throat> 자, 이 부분에다가 주입구 부분에다가 꼬집어꼬기를 두 개를 하는 거예요. 자, 방울 하나 만들고, 자, 여기를 잡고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당겨서 돌려주면 하나 됐죠? 그 다음에 또 방울 하나 또 만들고 또 두 번째 방울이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잡은 다음에 당겨서 돌려주면 두 개의 꼬집기가 완성됐어요. 그러면 여기 뒤에 부분이 이렇게 평평하게 됐으니까 여기가 받쳐줄 수 있겠죠. 딱 이게 받쳐줄 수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긴 화살이 만들어졌어요. 뒤에 화살 날개 뒤에 딱 걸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그래서 쏠 때는 이렇게 뒤에 받칠 수 있도록 받쳐주고 이렇게 당겨서 좀 뒤로 가볼게요. 이렇게 당겨서 쏘면 평 날아가겠죠. 자, 안 보이네. 이렇게 쏘면 여기 놓으면은 이렇게 날아가겠죠. 당겨서 여기를 놓으면 퓨 발사되겠죠. 놔볼까요? 하나, 하나, 둘, 셋. 이렇게 발사됐죠? 쏘는 법을 잘 모르는 친구들 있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 뒤에 부분을 줄에다가 위로 걸쳐요. 위로 걸쳐야지 잘 날아가요. 그런 다음에 옆으로 해도 되지만 이 풍선이 진짜 활하고는 다르니까 약간 이렇게 아래쪽으로 활을 내려서 잡는 것이 안정감이 있어요. 그래서 오른손 딱 잡고 있다가 이렇게 딱 잡고 있어요. 이렇게 잡고 있죠? 이 손으로 잡고 있죠. 이렇게. 그런 다음에 여기 보여줄게요. 이렇게 잡고 있죠? 잡고 있다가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쏘는 거예요. 알겠죠? 자, 다시 한번 여기를 이렇게 잡고 있다가 하나, 둘, 셋 놓으면은 이렇게 나가는 거야. 평, 평 나가는 거야. 평 이렇게 평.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끝.